같이 좋자.
하나님, 정말 끝인가요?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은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피가 강물처럼 흘렀고 장례조차 치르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를 외면하시렵니까? 주의 이름을 모르는 자가 주를 조롱하고 우리는 조소와 수치 속에 살아갑니다.
저도 고통의 끝에서 하나님만 생각났습니다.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주의 목장의 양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이름을 부르면 우릴 구하실 것을. 염치 없어도, 어의 없어도, 드릴 것이 없어도 우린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엘리라마 사박다니 라 부르짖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이제야 부릅니다. 돌아갈 면목도 없지만 주 외엔 의지할 이 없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내 피보다 깊은 그 이름 안에 소망이 있기에 오늘도 나는 부릅니다.